주위 대표님들 보면 가족법인으로 운영하시던데 1인 주주보다 가족법인이 더 유리한가요? 가족법인의 장점이 뭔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비즈니스헬퍼 이 팀장입니다. 주위에 사업하시는 대표님들 보면 가족법인으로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신데요. 자녀가 있다면 증여세 폭탄 맞기 전에 가족법인으로 진행하셔라 라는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증여세, 상속세 등등 세금 문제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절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법인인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가족법인이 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점이 유리한지, 더 나아가 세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절세 꿀팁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로 가족법인이란 무엇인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족법인이란 대표이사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나 자녀 등 가족 구성원들을 주주로 참여시켜서 소유 구조를 짜는 법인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 대표자 한 명이 모든 주식을 소유하는 대신에 가족들에게 일부 지분을 나눠주어서 법인의 주주 구성을 가족 단위로 만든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로 대표자가 최대 주주로 남고 나머지 지분을 가족들에게 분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족법인을 하는 이유, 즉 유리한 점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법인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1인 법인의 경우 소득이 집중되어 과세 표준이 높아지고 따라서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데요. 가족법인으로 소득을 분산하면 전체 과세 표준을 낮출 수 있어서 절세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증여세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기업 가치가 커진 다음에 자녀에게 주식을 증여하면 어마어마한 증여세를 내야 하지만 사업 초기부터 가족에게 일부 지분을 넘겨주면 기업 가치 상승분에 대해 추가 과세 없이 자연스럽게 재산을 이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세 부담도 줄일 수 있는데요. 미리 가족에게 주식을 나눠주시면 향후 상속 시 과세 대상이 되는 지분이 줄어들어서 상속세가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업승계가 용이하다는 점. 자녀가 미리 주주로 참여하고 있다면 회사 경영권 승계나 소유권 이전 과정이 한결 부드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1인 주주와 가족법인의 장단점을 비교해 드릴게요. 네, 1인 주주의 장점은 모든 의사결정권을 빠르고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복잡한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경영이 매우 간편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소득이 모두 대표자에게 집중되기 때문에 법인세와 소득세 부담이 커지고 향후 상속이나 증여 과정에서 막대한 세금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가족법인은 세금 부담을 사전에 분산시킬 수 있어서 절세에 유리하고 장기적으로 가업 승계 준비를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 간 지분 분쟁 가능성이나 과점주주 규정 등 법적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네 번째로 가족법인의 주주 구성 방법과 지분 비율 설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대표이사가 51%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경영권을 확보합니다. 나머지 49%는 배우자나 자녀에게 분산해서 나누어주는 형태가 많은데요. 자녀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부모가 법정 대리인으로 주식을 보유하게 되고 성년 자녀라면 직접 주주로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주식 분산 시 과점주주 요건에 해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과점주주가 되면 회사 과세 리스크가 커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소액주주로 구성을 잘하면 외부 감사의 의무를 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초기 주주 구성 단계에서 신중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 가족법인으로 절세를 활용하는 방법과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가족법인을 통한 절세는 초기에 가족에게 주식을 증여하거나 양도할 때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때 반드시 시가를 기준으로 해야 하며 너무 낮은 금액으로 주식을 넘기게 되면 저가 양도 규정에 따라서 세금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한 가족이 주주로 참여할 경우에는 배당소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배당소득이 종합소득세에 합산되어 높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으니까요. 배당 정책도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간 주식 거래나 이익 배분은 세무당국이 굉장히 민감하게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거래는 투명하고 명확하게 증빙을 남기고 진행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전문가의 도움 없이 진행하면 오히려 절세가 아니라 과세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충분히 준비하고 상담을 받아야 하시는데요. 저희 비즈니스 헬퍼에는 기업 경영, 세무, 절세 분야의 각 전문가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의 기업의 상황에 맞는 전문적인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특히 주주 구성과 지분 비율을 활용한 절세 전략은 반드시 전문 세무사와 충분히 논의한 뒤에 진행하셔야 향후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지금 기장을 맡기고 계신 세무사님 또는 비즈니스 헬퍼 이 팀장을 통해 상담 받으시고 미리 절세 전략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대표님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 바로 지금 준비하는 것입니다.